하나님, 나 같은 하찮은 자, 나 같은 부, 부족한 자를 하나님 무엇이기에 이토록 사랑하십니까? 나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요, 여러분의 가족이 살아나고요, 그 믿는 성도 하는 사람 때문에 그 기업이 살아날 수 있고요, 그 믿음의 사람 한 명이 있으면은요, 그 나라 민족이 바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의 능력, 한 사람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한 영혼이 또 잘못된 길로 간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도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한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또 주일이었죠. 새벽 네 시 북한에서 탱크를 몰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는요, 너무나 이 군사력도 미약하고 또 미군이 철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주일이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가고 없었던 상황입니다. 탱크를 몰고 밀려오는데요, 아주 파죽지세로 뭐 몰려 내려옵니다. 어떻게 막을 길이 없으니까 몸에 폭탄을 메고 그 탱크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점점 하자, 어, 내려오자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을 다 함락당하게 되고요. 저 밑에 부산, 어, 주위까지 계속해서 밀고 내려오게 됩니다. 이러한, 어, 풍전등화 같은 상태에 있었을 때 여러분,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서 유엔군이 이, 참전을 하게 됩니다. 미국, 미군을 중심으로 한, 어, 유엔군이 참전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어, 미국의 대통령이 트루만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이 육이오 전쟁이 탁 발발했다는 소식이 들었을 때요, 그 당시에 미국의 대통령은 저 휴양차 휴게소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화가 걸려옵니다. 어, 유명한 전도자 목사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그 트루만 대통령에게 전화를 합니다. 이 한국이라는 땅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곳은 선교사님들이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힘썼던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오십만 명의 그리스도인이 있는데 그들이 몰살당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라면서 전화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나라의 유엔군, 미국, 미군을 중심으로 한 십오 개국의 군인들이 참여하고요, 또 의료 지원으로 오 개국에 참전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미군의 사망자가 사만 오천 명 정도 됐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이 어디 외국의 전쟁에서 사만 오천 명 정도가 죽었다라고 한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난리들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당시 이 동양에 이름도 없는 조그마한 이 땅덩어리에 있는 나라, 그 나라를 위해서 세계 많은 젊은이들, 또 미군에 있는 많은 그런 젊은이들이 와서 목숨을 희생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한국에는 오십만 명이나 되는 그리스도인이 있는데 그들을 몰살 당하게 두게, 두면 안 됩니다라는 간청. 즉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 믿음의 사람이 있으면은요, 그 사람 때문에 그 나라를, 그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정말 우리가 새해 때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진짜 복은 어디서 오냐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내 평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면 바로 그 자가 가장 복된 자이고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나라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되고 많은 축복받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이오 전쟁 때 그 피난처에도요, 많은 사람들이 피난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저 부산만 남겨놓고 다 이 북한의 지배를 받았을 때요, 마지막 그 부산에 있는 그 모래 해변가에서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구국기도를 하며 금식하며 나갔는지 모릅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 땅에 복음을 심어주셔서 하나님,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받는 민족이 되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저 공산주의에 의해서 그렇게 점령을 당하기 직전인데 이 나라를 구원해 주세요 라면서 얼마나 간절하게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셔서요, 이 나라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공산주의, 그 막시즘으로부터 이 나라 민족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는 나라, 즉 여호와만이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그러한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규가 여호와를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 규는 왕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 통하여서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시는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다윗의 이야기, 그는 얼마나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는 얼마나 많은 원수들이 있었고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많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다윗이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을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그 민족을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는요, 서울의 삼각산이나 많은 처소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밤새도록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영화를 위해서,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어떤 가운데 있습니까? 이제는 새로운 공산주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칠십여 년 전에는 북한이 등에 소련과 중국을 등에 지고 공산주의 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왔다면, 지금은요, 이 사상적으로 이데올로기 이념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공산주의와 즉 막 새로운 막시즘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며 찾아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공산주의 그 막시즘 핵심이 무엇입니까? 유물사관 아닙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 모든 것은 물질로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유물사관 아닙니까?
이 공산주의의 새로운 위협 속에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슬람 세력과 또 동성의 그 세속주의가 얼마나 물밀듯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습니까? 이러한 때 참 우리나라 민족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 믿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